야, 이 오른발 개새. <laughs> 와, 상상 이상인데요? 이게 메시야. 앙카라 메시. 딴따다다단따. 메시 기모시.
메시 기모시.
와, 육탄방어. 메시를 위해 목숨을 바쳐버리는 아르헨티나 축구대표팀 선수들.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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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카라 메시! 메시 결국 본인의 힘으로 결승전에서 승리를 거머쥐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부캐 팀갈 컨텐츠 타임인데요. 일단은 제가 1500억가량 있어요. 제목을 보신 분들은 제가 어떤 팀을 할지 이미 아시고 계실 테지만 저는 아직 마음에 확신이 안 섰습니다. 왜냐면 사실 처음에는 제가 방탄 단일 스쿼드를 짜려고 구상을 해가지고 요거를 좀 깨려고 했는데, 근데 사실 방탄 단일을 할 거라고 굳게 마음을 가지고 요거 르미나 친구를 7카를 좀 구해놓긴 했거든요. 사실 안 가도 되긴 해요. 어차피 50억 달리 선수라 그냥 팔고 다른 걸로 가면 되긴 하는데, 무무형님께서 레알 마드리드랑 레알이랑 오이로 케미를 섞으라고요? 그러니까 레알 단일? <laughs> 진짜 좋은 팀이다. 진짜 혼돈의 카오스 양파맛 어니언이네요. 자, 그래서 어떤 팀을 할지 제가 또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사다리 타기를 할 건데 4개 정도 해가지고 1번은 꺼져주세요. 급여 230 채우는 걸로 하자. 우리 방탄 단일 하나 넣고요. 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고 싶으신 거 하나씩 말씀해주세요. 그러면은 4개 넣고 골라가지고 가겠습니다. 대신 막 일본, 모로코 이런 거는 넣으시면은 제가 급여 230을 못 채우니까 그거는 좀 빼주시고 룰렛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몇 번을 선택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이 12월 14일이잖아요. 그래서 2번 고르겠습니다. 왜 여기서 2번을 고르냐? 모르겠어요.
뭐지?
12월 14일이라고 말해놓고 뇌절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일단 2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의 V. 자, 사다리 시작. 아, 눈치가 존나 없네, 사다리가. 아, 사다리가 부서졌네. 아, 김실장, 내가 사다리 제대로 세팅해놓으라 그랬지. 방탄은 내가 눈치껏 빼놓으라 했잖아. 여러분들 카메라를 한번 봐주세요. 혹시 맨인블랙이라는 영화를 아시나요? 윌 스미스 주연의 맨인블랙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거기서 이런 게 있어요. 자, 사다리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방탄은 하기로 했으니까 하나 넣고, 자, 다른 거 뭐 넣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좀 괜찮다, 여러분들. 인정? 이대로 가죠. 그러면 저는 2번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왜 골랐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자, 2번. 슈! 오케이, 아르헨티나 좋습니다. 비록 제가 본캐에서 22 TOTY 메시 은카 3천억짜리를 팔면서 메시 형님을 떠나 보내드렸지만 어떻게 오늘 한번 아르헨티나 야물딱지게 한번 맞춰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그러면 사실 아르헨티나 스쿼드를 짬에 있어서 원톱에는 라우타로를 넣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혹시 경기를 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이 친구가 좆병시, 그래서 근데 훌리안 알바레즈를 쓸 게 있나요?
이거 어떻게 써? 아니 매물이 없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라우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톱 자리에는 21 TOTS 은카 박을게요. 자, 그리고 메시를 우리가 당연히 박아야겠지요. 다음은 이번에는 무슨 시즌을 써보고 싶냐면 제가 유일하게 안 써본 시즌이 BWC 월드컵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로 한 3카 한번 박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밑에 자리부터 생각을 해보죠. 밑에 자리는 제가 지금 딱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아르헨티나 경기를 하도 많이 봐서. 일단 한 자리는 데폴이라고 불리는데 지금 경기에서 데파울 선수입니다. 월드컵 시즌을 쓸 이유가 전혀 없어 보이는데? 그리고 데파울 짝으로는 있네요. 엔소 페르난데스네요. 아니면은 사실 얘 박아도 되긴 하거든요. 파레데스? 아 근데 스탯이 좀 많이 차이 나네. 이건 6카? 6카로 가죠. 그리고 이제 4백을 설정을 해봐야겠지요. 4백 한 자리는 사실 고정인데 제가 존나 싫어하는 선수긴 하거든요. 로메로 선수라고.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니까 22 TOTY 노미네이트 은카만 쓸게요. 그리고 얘 짝으로는 사실 오타멘디 쓰는 게 맞거든요. 근데 오타멘디가 쓸만한 시즌이 있나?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내가 진짜 나도 웬만하면 오타멘디 쓰고 싶은데 이거는 후안 포이트가 맞다. 인정하시죠? 아니 그니까 나는 사실 그냥 쓰면 써요. 근데 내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솔직히 이걸 보고 맞추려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급여 23에 가격은 360억인데 풀케미 받으면은 스피드 110에 키 183인 오타멘디를 쓰면은 석이 나가니까 그냥 후안 포이트 선수 쓸게요. 6카로. 오른쪽은 고정이에요. 몰리냐 선수. 이번 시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온 선수인데 몰리나 우측 풀백이거든요. 그냥 무조건 이겁니다. 시즌 쓸 게 이거밖에 없어요. 라이브 아니면. 그리고 왼쪽에는 두 명의 선수가 쓸 게 있는데 하나는 아쿠냐고 하나는 탈리아피코 아약스. 공격적인 스탯은 확실히 아쿠냐가 훨씬 뛰어난데 수비적인 스탯도 뭐야, 아쿠냐가 더 좋네. 아쿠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골키퍼는 한 명밖에 없죠. 에밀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자, 이 친구를 말하자면은 할 말이 참 많은데 누구냐면 제가 아스날 할 때랑 그리고 옛날에 아르헨티나에 한번 제가 부캐로도 맞췄었어요. 그때 제가 진짜 존나 못 막는다고 그때 물론 라이브 쓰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측면 미드필더 자원만 남게 됐는데 아 누구를 가야 될까요 여러분들? 아직도 못 정했어요 사실. 아니다, 디마리아 씁시다. 그래도 월드컵인데 이렇게 갑시다. 뭐 측면에 쓸만한 친구 또 있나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중에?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앙헬 코리아나 호아킨 코레아나 디발라 경기 뛴 거랑 크게 안 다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정정하겠습니다. 호아킨 코레아로 바꿀게요. 디발라 자리에. 호아킨 코레아는 그래도 조별예선이라도 많이 뛰었지 이 친구가 이제 부상당해가지고 못 뛴 친구거든요. 왼쪽에 탈리아피코를 받고 급여 6 남으니까 요거를 21 PL로 하면은 아 요게 맞겠다 여러분들. 요대로 한번 선수 구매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거 왜 기다려 내가? 기다릴 이유가 없어. 본캐 공식 경기나 좀 하다 오죠. 혹시 아까 이거 7카 갖고 계시던 분 있잖아요. 혹시 판매하셨나요? 아직 판매 안 하셨죠? 이거 제가 봤을 때 5분 안에 바뀌거든요. 이거 바뀌었다. 자, 이거 제가 지금 1빠거든요. <laughs> 아, 먹여주세요. 아, 우마이. 야, 어디게 먹어야지. 맛있다. 감사합니다. 자, 네, 뭐 여러분들 아무쪼록이나 요렇게 해가지고 저의 부캐 스쿼드 1500억 2022 아르헨티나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야물딱지게 레벨업 좀 시킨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팀이 1500억 아르헨티나 2022 스쿼드 현역 스쿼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의외로 오래 걸렸네요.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어찌됐든 간에 팀에 대한 소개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엔조 페르난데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경기를 뛰었지만 이 친구가 이제 조별 예선에서는 안 뛰었나봐요. 저도 모르는데 그러다 보니까 현역 케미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 빼고 나머지 10명이 2022 아르헨티나 케미 드리블 시야 플러스 3 그리고 짧게 태클 플러스 2 오르는 현역 케미 받고 있고요. 그리고 메시 형님, 우리 형 메시 빼고는 나머지 10명 싹 다 은카 케미 받고 있고요. 선수진 어떻게 되나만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골키퍼에는 에밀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박았고요. 그리고 풀백에는 탈리아피코 선수하고 나우엘 몰리나 선수를 이렇게 박았습니다. 금액 투자를 해서 그런지 확실히 스탯이 살아있죠. 그리고 센백에는 후안 포이트 선수하고 좆같은, 그리고 볼란시에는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 지금 영입을 했고 21챔스 데파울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호아킨 코레아 선수, 이 친구 이제 조별 예선까지는 뛰다가 낙마를 해가지고 이제 월드컵에서는 못 뛰었고 어쨌든 간에 호아킨 코레아 스포트라이트로 영입을 했고, 오른쪽 자리에는 오른발이 사실상 없는 베스트 월드컵 시즌 앙헬 디마리아 선수를 은카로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포워드 자리에는 리오넬 메시, 우리 형 메가 형님을 베스트 월드컵 시즌 신상 시즌으로 3카를 영입을 해봤고, 그리고 원톱 자리에는 메시의 짝인 줄 알았더니 사실상 스파이나 다름이 없었던 라우타로 마르티네즈를 21 TOTS로 몸무게 가장 많이 나가는 81kg짜리로 영입을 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시원하게 두말할 거 없이 출정식 경기 영상 제 계정이니까 공식 경기로 한번 여러분들께 경기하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 바로 넘어가시죠. 슛! 아, 출정식 들어가자. 디마리아 쓰면서 욕할 모습에 벌써 설레. 저도요. 이미 욕 존나 한 바가지 준비 중. 아, 메시 우리 형 진짜 우승 가는 거야. 진짜 기대된다. 우승까지 한번 달려보는 거야. 우리 가보자. 역시 이게 몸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버텨주거든요, 이 친구는. 엔조 앙헬 디마리아. <laughs> 여기서 오른발로 찼으면 정말 유감스러운 상황이 생겼을 것 같은데 참 다행이네요. 아다리 온. 또 내 거지롱. 야, 이 오른발 개새. <laughs> 와, 상상 이상인데요? 엔조 페르난데스. 좋아요. 정말 잘하더라고요.
And imagine a utopia.
<laughs> 야, 관중석이랑 팬서비스 하는 거 진짜 지리네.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
이게 메시야. 앙카라 메시. 딴따다다단따. 메시 기모시.
메시 키모시.
나갔죠. 아, 근데 오늘 모로코랑 프랑스 경기도 기대되긴 한다, 여러분. 맞죠? 이거야. 아니, 그래, 먹히란 말이야. 원래 들어갔어야 되는 거야. 아다리긴 한데 결과는 원래 들어갔어야 돼. 이게 맞아. 존나 재밌다, 아르헨티나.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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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카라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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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주고 까비 딱 했을 때 앙에 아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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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와, 패스 봐라. 이 자식 봐라. 메시 주고 위에 주고 디마리아 한번 꺾어주면서 왼발 감아차. 네. 와, 피지컬 존나 밀리겠는데? 첼시보다 더 좋잖아 독일 김치가. 아르헨티나 우승 기원이래요. 샤샷. 예의가 바른 친구네.
Even such a thing. Ooh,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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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rules. And imagine a utopia.
엔조 페르난데스 완벽하다. 연계 지렸고 마무리 좋았고 메시의 드리블까지 삼위일체 너무 좋았죠. 메시를 위해 목숨을 바쳐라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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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위에 쭉 길게 보고 앙헬 디마리아 오른발 못 써가지고 슛 못 차버리는 모습. <laughs> 메시. 메시발. 옵사이드 아니냐 설마? 한번 빼주는 척하면서 안 빼면은 알아서 차고 막힙니다. 여러분들 이거 꿀팁이에요. 1대1 상황일 때 나오는 척 한 다음에 W 살짝 눌러주고 떼버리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아 감아차기 니어로 차야지 하는데 이렇게 막힌답니다. <laughs> 꽤나 잘 통하는 전술이죠. 이렇게 하는 거야. 나오면은 나처럼 이렇게 보고 니어 감아차기를 하면은 상당히 대조적인 상황이죠. 끝까지 나오면 이렇게 감아차기 하면 되는 거고 니어로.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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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오, 안 밀리는 거 봐. 한번 꺾고 어제처럼 한번 다시 꺾고 아래? 아씨, 열정이 있어. 메시의 우승을 위해, 메시의 라스트 댄스를 위해 다들 목숨을 바쳐라 아르헨티나. 그가 진정한 GOAT로 자리잡기 위해. 와, 육탄방어. 메시를 위해 목숨을 바쳐버리는 아르헨티나 축구대표팀 선수들. I ready to die for Messi. 와, 존나 열심히 뛰는 거 봐. 내가 봤을 때 지금 이거 월드컵 기간 동안 아르헨티나 케미 약간 버프 먹은 거 같은데 애들? 애들 진짜 죽기 살기로 뛰는 거 봐. 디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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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마리아. 오른발은 의족이지만 꺾어주고 까비. 아, 너는 진짜. 라우타로! 라우타로가! 와, 이 새끼는 진짜 안 되겠다, 넌. 가져와. 메시, 메시, 메시. 메시 일단 쭉 빼주고요. 디마리아 사이드 달려줍니다. 앞에 엔조 페르난데스 다 왔어. 월드컵 우승까지. 아! 메시! 아! 아! 전사들 힘을. 아! 아, 근데 상대 육선방 에바야. 존나 육두문자 나오게 만드네. 데헤아가 메시 우승 망쳤어. 안되겠다. 메시 우승할 때까지 가. 아직 지지 않았거든요, 한 판도. 누구세요, 쟤는? 중국팀이야? 뭐야, 우리나라네? 아니, 나 저거 유니폼만 보고 중국팀인 줄 알았어. 페이스온이랑. 누구야, 저거 페이스온? 몰라. 라우타로 쭉 뛰어줍니다. 뭐하세요? 앙헬 디마리아 이렇게 아다리로 받아먹으면서 아르헨티나 결승전에서 프랑스를 상대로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 하늘도 아르헨티나를 도와주고 있네요. 아, 근데 이러면 뒷공간이 좀 뚫리거든요. 심판 휘슬 불어야죠. 집에다 두고 왔나요? 심판 휘슬? 심판 휘슬 집에다 두고 왔나요? 진짜 집에다 두고 왔냐? 아, 매수를 했네. 자, 메시 보여주자. 메시 잘 내줬고요.
앙해! 메시 해리! 아, 키가 너무 작죠? 아, 정신 나갈 것 같긴 하다. 잠깐만요, 좀 꺼야겠다. 잠깐, 메시 그 노래? 이게 메시 뭐 그 노래라는데? 오케이, 이겨보겠습니다. 비록 상대 월드컵 10연패 대한민국이지만 메시 형님의 무구한 영광을 위해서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설마 끝이야? 앤서니 테일러 개새끼. 한 판 더 하겠습니다. 메시 우승시켜줘야지. 아, 대한민국. 상대는 월드컵 10연패의 전통 강호 대한민국입니다. 차두리를 필두로 어떤 무지막지한 퍼포먼스를 메시를 상대로 보여줄 것인지 메시의 라스트 댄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뭐야, 호나우두 은카 저거? 아, 저거 임대팩이겠다. 진짜 자기 건가? 근데 마테우스 이카를 갖고 있는 걸로 미루어 보아 진짜일 수 있다는 생각이 살짝 들어버리네. 라우타로! 넌 진짜 안되겠다. 해주는구나 라우타로. 이렇게 1대0으로 선취골을 득점하며 앞서 나갑니다. 뭐야? 메시! 와, 지렸는데 드리블. 아, 이걸 막네. 아, 눈치 다 뒤져가지고. 메시 뛰어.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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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카라 메시! 메시 결국 본인의 힘으로 결승전에서 대한민국을 따돌리고 2대1로 승리를 거머쥐기 일보 직전입니다. 라우타로 마르티! 아, 넌 진짜 메시가 내려와서 수비를 하고 있어요. 더 이상 메슬렁 메슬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메다닥 메다닥이에요. 자, 남은 시간 14분. 아르헨티나 사실상 버티기만 하면 돼요. 과연 아르헨티나는 월드컵 트로피를 들 수 있을 것인가? 데폴 데폴 데폴. 라우타로 또 기회가 이 새끼한테. 아, 또 이 새끼네요. 아, 훌리안 알바레즈가 식도염에 걸려가지고 결승전에 나오지 못한 대가로 라우타로가 나왔는데 결국 또 저 새끼입니다. 자, 메시 월드컵 우승까지 8분. 그냥 공 돌려야 돼요 이제 아르헨티나. 자, 추가시간 3분 다 왔어요. 아, 됐어요. 메시 우승 직전. 디마리아 끝까지 뛰어버립니다. 그냥 사이드 가서 시간을 보낼 속셈이에요. 메시, 메시, 아까라 마세이. 결국엔 마지막에 추가 시간에 본인이 득점으로 이 경기의 종지부를 찍습니다. 아까라메스 메시. 결국 길고 길었던 월드컵에서 첫 경기 사우디아라비아에게 패배하며 16강도 못 갈 거란 의견이 많았지만 결국 이렇게 스스로의 힘으로 메시 월드컵 우승컵을 손에 들어올립니다. 우리 형 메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메시의 나라 메시국 아르헨티나가 이렇게 월드컵에서 우승을 거머쥐면서 출정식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이거 마지막에 감동 스토리 만들려고 진짜 공식 경기에서 아주 아득바득 이를 갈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르헨티나 1500억 스쿼드에 대한 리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불과 한 3개월 정도 전에 급여 220 시절에 아르헨티나 스쿼드를 한 300억인가로 500억인가로 맞춘 적이 있어요. 그때 진짜 아르헨티나 개쓰레기였거든요.
근데 이게 물론 제 금액대가 무려 1000억 가까이 올라가면서 1500억 스쿼드가 된 것도 일조를 많이 하지만 볼란치의 한 자리와 그리고 이제 오른쪽 풀백 한 자리, 뭐 스포트라이트 호아킨 코레아도 나오고 하면서 상당히 아르헨티나 squad depth가 피파에서만큼은 조금 강력해졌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요거 오늘 쓰고 팀 갈라 그랬어요. 구릴 게 뻔해가지고. 근데 기대 이상의 모습 공식 경기를 통해서 보여주면서 상당히 야무진 모습을 연출을 해주네요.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포백도 사실 아르헨티나 우측 풀백 자리가 살짝 어떻게 보면은 함정 카드이기도 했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나우엘 몰리나 선수가 나오면서 상당히 듬직하고요. 엔조 페르난데스 선수도 굉장히 괜찮네요. 요 앙헬 디마리아 요 자리에 약발 이다리 의족 선수를 쓴다는 거를 제외한다면은 굉장히 괜찮은 스쿼드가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수비진도 괜찮고 볼란치도 생각보다 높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제가 지금 쓰는 리버풀 스쿼드에 볼란치 두 명을 쓰는 듯한 느낌을 선사받았어요. 진짜로. 측면에 호아킨 코레아는 뭐 옛날에 인테르 했을 때도 좋게 썼으니까 그러느냐 하고, 요 앙헬 디마리아는 왼발 감아차기, 뭐 드리블, 체감, 스피드 다 좋은데 역시나 아무리 주발 선호가 달려있다고 한들 오른발 약발 2는 발목을 잡는 듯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네요. 요거는 이제 감안을 하시고 쓰셔야 될 것 같고 오른발은 아예 못 씁니다. 진짜로 개쓰레기예요. 그리고 뭐 원톱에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뭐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라우타로 마르티네즈를 스트라이커 한 자리로 자리를 매김하시려면 이제 물론 이게 투톱 포메이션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은 센터 포워드로 쓰기 때문에 포메이션 상으로는 4-2-2-2라고 뜨긴 하는데 사실 4-2-3-1이랑 별반 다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원톱이라고 보시는 게 마음 편하실 텐데 원톱에 라우타로를 박으실 거면 전 무조건 21 TOTS를 쓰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이 친구만 몸무게가 9kg가량 많아요. 모든 쓸만한 시즌을 통틀어서 예리한 감아차기는 덤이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원톱으로 쓰실 거면 요거를 추천드리고 완전히 그냥 투톱 포메이션으로 쓰실 거면은 뭐 다른 시즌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베스트 월드컵 시즌 리오넬 메시를 이번에 한번 써봤는데 22 TOTY 은카를 지금까지 쭉 써봤던 22 TOTY 오너로서 물론 지금은 떠나 보내줬지만 요것도 상당히 괜찮다는 모습. 일단 하나 확실한 거는 3카만 썼는데도 요정도 스피드가 나온다? 스피드만 놓고 봤을 때는 22 TOTY보다 훨씬 빠릅니다. 근데 뭐 다른 부분은 크게 뭐 다르다는 점 모르겠네요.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그냥 가격 더 싼 선수 쓰면 될 것 같아요. 22 TOTY랑 월드컵 시즌이랑 차이는 몸싸움은 22 TOTY가 더 버텨주고 체감은 똑같고요. 어차피 둘 다 너무 좋아서 감아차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몸싸움이랑 좀 안정적인 걸 택하려면 22 TOTY가 좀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조금 빠른 듯한 느낌의 메시를 선택하고 싶다면은 요걸 쓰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또 장점이 요 친구가 뭐냐면은 22 TOTY는 주발 선호가 있어가지고 가끔 오른발 각으로 열어줘도 약발 4지만 왼발로 차곤 하는데 요 친구는 주발 선호가 없어서 오른발도 꽤나 잘 써준다는 점. 그냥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22 TOTY나 월드컵 시즌 둘 중에 하나 가격 더 싼 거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차이는 안 나요. 뭐 고유 참여도가 다르긴 한데 그것도 크게 눈에 띌 정도로 차이 나는 점은 아니고, 공미로 쓸 거면 근데 22 TOTY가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측면 사이드 윙어로 쓰실 거면은 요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리고 뭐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 제가 그때 라이브를 써서 그런 건지 몰라도 확실히 예전에 썼을 때보다 훨씬 좋긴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의 메시국 아르헨티나 스쿼드 2022 현역 케미를 바탕으로 만든 올 현역 선수진, 메시를 위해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10명의 아르헨티나 전사들, 이번 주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밤 12시 그때 이제 결승전에 메시 형님이 나오실 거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메시가 꼭 우승해가지고 마지막 종지부를, 마지막 피날레를 제대로 장식해서 올해 발롱도르까지 수상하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메시기머시를 외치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유튜브 돌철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 다음에 좀 더 재미난 영상 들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럼 유튜브 친구들 메바 메시 바이바이. 우리 형 우승하자! 아자아자 화이팅! 만나요.